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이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고 엎드렸더니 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빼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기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읽는다라고 한다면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것이 있는 성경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도요, 사실 요한계시록을 설교를 준비한다는 게 좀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두려움과 또 심판의 메시지가 있고 회복의 메시지가 있기도 하지만 또 이런 것들이 막 환상과 상징적인 언어들과 또 구약과의 연계성을 가지고 조금 간단하지만 것 같지만 복잡하게 풀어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사실은 해석하는 것에 있어서도 조금은 부담스러운 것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것이다, 이것은 이것이다 딱딱 이야기하는데 이게 또 많은 주석책들을 보면서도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할 때가, 내가 잘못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제 그 어려웠던 요한계시록이 오늘 끝이 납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어떤 선언을 하고 있는지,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는 이 장은요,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에 대한 완전한 선언이 이루어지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예수님께서 자기가 속히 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실은 이 마지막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강조되고 있는 가장 큰 주제이기도 하죠. 다만 우리가 조금 헷갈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속히라는 단어 때문이죠. 7절에 보면은 내가 속히 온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히라는 단어를 보면은 당장 뭐 내일 오실 것 같고, 뭐 우리가 새벽 예배 끝나고 나갈 때 오실 것 같고, 이렇게 특정 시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추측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속히라는 단어는 시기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예상할 수 없는 시기에 온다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언제, 빠르게가 아니라 우리가 예상할 수 없을 때 주님께서 오신다라는 단어가 훨씬 더 맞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상할 수 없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갑자기 오신다, 사복음서에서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속히라는 단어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모르면 뭐든지 갑자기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언제 오시냐 보다 오시냐 안 오시냐가 중요한 것이죠. 성경은 주님께서 반드시 오신다, 속히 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이 말하는 바를 믿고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해석과 관련해서 수많은 이단들이 예수님께서 몇 월 며칠에 오신다 하고 참 많은 돈을 뜯어갔죠. 언제 오신다, 언제 오신다, 무슨 큰 행사가 있을 때 이때 오신다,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그런 것들은 다 틀린 것이고, 우리가 정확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언제 오신다의 궁금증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오신다, 여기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성경적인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신다라고 하셨을 때요, 이것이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언제 오신다를 알고 있으면 우리 어떻게 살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이번 주 토요일에 오신다고 쳐요. 그럼 일단 금요일까지 막 열심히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토요일 0시 딱 되면 그때부터 갑자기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다가, 아, 주님 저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근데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고 하면 우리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주님께서 오신다라고 하셨을 때 살아가야 할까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들의 모습은 11절에 나와 있어요. 11절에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이 말씀을 보면은 그냥 그렇게 계속 살아라 라는 말처럼 들리죠. 너는 불의하니까 어차피 틀렸으니까 불의하게 살아라. 너는 더러우니까 어차피 틀렸어. 그냥 계속 더럽게 살아라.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구절을 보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심판의 날에 너희가 살았던 그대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의를 행했던 자들은 불의한 그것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불의하게 살면 너는 불의한 그 상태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불의한 상태로 받게 될 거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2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11절과 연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은 주님 오심을 준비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를 점검하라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삶의 방향을 계속해서 점검해 가서 산다는 것은요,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을 주님 앞에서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는 것이 성도의 싸움인 것이죠. 이런 싸움이 우리의 삶에서 너무너무 많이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우리는요, 성도이기 때문에요, 재물 앞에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재물을 모으는 방법과 재물을 사용하는 방법도 우리에게는 방향을 제시하는 영적인 싸움인 것이죠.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나 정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를 우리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설정을 해야 되니까 우리에게 또 영적인 싸움인 것이죠. 중요한 인생의 결정 앞에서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또 은밀한 죄의 현장 앞에서 영적인 싸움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욕망과 싸워야 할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영적인 싸움을 해 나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입술과 마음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싸움을 해 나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들이요, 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매일매일의 선택 앞에서요, 우리는 마음의 방향을 결정하는 싸움들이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싸움을 하는 거 정말 쉽지 않죠. 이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싸움을 싸울 때 기억해야 할 것은요, 이것입니다. 눈앞에 그 싸움의 난이도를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 싸움의 난이도를 생각하면요, 직장에선 조금 편한데 가정에서는 내가 너무 어렵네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어떤 것이 들어가냐면 그 싸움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냐 없냐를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열심히 살면, 내가 좀 더 잘하면 내가 이 싸움을 이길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이 싸움의 승패 여부를 우리에게 묻지 않습니다. 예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다윗의 뿌리라고 말씀하시고요, 광명한 새벽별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의 뿌리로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구약부터 약속되어 있던 다윗의 자손으로 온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다윗처럼 예수님 스스로가 모든 전쟁으로부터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짓기 이전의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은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모든 대적들을 다 잠잠하게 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모든 영적인 전쟁을 다 끝내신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광명한 새벽별도 그렇습니다. 힘든 영적인 우리의 싸움이 있는 이 어두운 시절들이 끝이 나고 새 아침을 가지고 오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이 영적인 싸움은 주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내 싸움이 아니라 주님께서 싸우신 싸움입니다. 내가 이겨야 할 싸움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기신 싸움 안에서 우리가 싸워 나가는 것입니다. 성도의 싸움은요, 내가 어떻게 이길까, 내가 어떻게 넘어지지 않을까가 아니라 내가 지금 이미 승리를 가지고 오실 예수님을 붙잡고 있느냐 붙잡지 않고 있느냐의 그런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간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 힘겹게 주님 붙잡고 살았던 우리에게 내가 너의 눈물을 기억한다. 내가 치열하게 정말 나를 붙잡았던 너의 노력을 내가 기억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을 들을 그날을 꿈꾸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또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 삶의 방향을 늘 결정하며 싸워가는 것, 영적인 싸움들이 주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지 않고 주께서 싸우신 그 현장 가운데로 함께 들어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주님께 방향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고백인 것이죠. 마음이 무너지고 세상 앞에서 유혹을 당하고 힘이 들 때마다 우리는 이 고백을 반복하게 됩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참 힘이 듭니다. 예수님께 방향을 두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이 현실이 정말 어둠을 지나가는 것 같을 때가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 어둠의 길의 끝에서 반드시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의 평생의 삶이 지치고 힘이 들 때가 꽤나 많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래도 주님 오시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 성도의 싸움은요, 이미 승리하신 주님을 붙잡고 그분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싸움이라는 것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반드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영적인 싸움들을 싸워 나가며 주님 오실 그날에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위로받기를 소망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고 우리의 힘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싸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붙잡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기에 우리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붙잡고 치열하게 이 땅의 싸움을 싸워나갈 수 있도록, 영적인 싸움들을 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하려니 너무나 힘이 들고 우리 힘으로 하려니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걸어가는 것 아니라 승리하신 주님 의지하여 주님 붙잡고 걸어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꾸만 땅과 어둠을 바라볼 때마다 하늘과 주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렇게 고개를 들 수 있는 힘을 우리 가운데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하며 우리가 하루하루를 싸워가겠으니 주님 우리의 삶을 놓지 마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